네, 안녕하세요. 저는 익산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31살 백두현입니다. 대학교 다닐 때 원광대학교 수목원에서 정호승 시인을 모시고 강의를 했던 그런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때 되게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경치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지역사회와 희망연대가 함께 소통한다라는 보람차고 가치 있는 일을 한다라는 생각 때문에 희망연대에 입회하게 되었습니다. 군대를 제가 3년 동안 갔다 오고 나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한 1년 정도 했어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부업으로 제가 쇼핑몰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부업이 조금 잘 돼서 아예 그냥 지역에 내려와서 사업을 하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익산에 내려오게 됐습니다. 서울에서는 이제 중땡일보라는 언론사에 취업을 했어요. 근데 보통 언론사가 신문 업무만 하는 줄 알지만 기존의 전국적인 신문 유통망을 가지고 물류사업이라는 신사업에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그 신사업을 맡아서 운영하고 관리하는 역할들을 했었습니다. 네, 현재 익산에서는 팔봉동에 창고를 두고 건강기능식품 약 400개에서 500개 정도 되는 품목을 제가 도매로도 납품을 하고 소매로도 제가 직접 판매를 하고 또 OEM 제조를 통해 저만의 건강기능식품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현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젊고 수평적인 뭔가 조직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군대에서도 굉장히 수직적이고 또 회사 생활도 굉장히 수직적이었어가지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문화들을 좀 바꿔보고자 지금 그래도 이제 직원들을 뽑아 나가면서 그런 문화들을 만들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역에 내려와서 이 사업에 저는 진짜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이게 어떠한 매출적인 목표치가 있긴 하지만 이것보다도 이제 한 달 한 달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우상향할 수 있게끔 회사를 좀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까지는 아무래도 또 이제 조금씩 상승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저를 또 지켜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또 도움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이제 좀 성실하게 계속 해나갈 수 있도록 제 스스로도 이렇게 다짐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사 운영하면서 직원들을 뽑고 있는데 지원하신 분들의 스펙들을 보니까 자격증도 굉장히 많고 대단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물론 자격증이나 영어 성적도 중요하지만 뭔가 자기만의 그런 스토리나 자기가 어떠한 역경을 기회로 극복한 그런 사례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많아지면 좀 더 풍부해지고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이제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최근에 헤어졌거든요. 근데 이제 익산에 내려오니까 익산에서 이제 찾아보려고 하니까 다 익산을 떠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취업난도 취업난이지만 이걸 뭐라고 해야죠? 애인난? <laughs> 네, 그래서 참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착하고 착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100만 원 재난지원금 두 번 주세요. 현재까지 한 번도 못 받았단 말이에요.